안녕하세요, 에너지원입니다. <laughs> 제가 지난번에 이 영상 찍기 전에 오프닝을 찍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영상을 확인하다 보니까 그때 샤워하고 막 오프닝을 찍어서 정말 완전 너무너무 쌩거린 거야. 그래서 이 영상을 못 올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오프닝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요즘에 식욕이 엄청 터졌어요. 지난번에 3월 6일날 바디프로필 찍고 식욕이 너무너무 터져가지고 식단 관리를 좀 해볼까 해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식단 관리할 때 제일 문제가 밀가루를 잘 못 끊겠더라고요. 때마침 이 유료 광고 제품이 들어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바로 꼬꼬빌의 심쿵 두부 파스타인데요. 제품은 5가지예요. 총 5가지인데 <laughs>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프닝 찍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선 하나 먹고요. 그건 바로 옆에 뒤에 붙이겠습니다. 이 4가지가 남았어요. 하나는 뭐 매콤 커리 파스타, 그다음에 짜장면, 그리고 요즘에 정말 인기 많죠. 로제 파스타, 그다음에 두부 크림 파스타가 있어요. 제품들이 다 하나같이 칼로리가 되게 낮아요. 제일 높은 칼로리가 뭐냐? 296칼로리고요. 제일 낮은 칼로리가 뭐냐면 196칼로리. 한 끼에 200, 300칼로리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정말 좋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는 두부로 만들었어요. 두부. 그걸로 만들었기 때문에 밀가루가 하나도 안 들어갔고요. 두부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꼬꼬빌이 어디예요? 닭가슴살로 유명하잖아요. 두부로 만들었기 때문에 단백질 함유량도 엄청 많아요. 특히 이거 로제 파스타는 그 중에서 그나마 좀 칼로리가 높거든요. 300, 그래도 300칼로리가 안 돼. 근데 단백질이 24g이나 들었습니다. 24g. 제가 오늘은 좀 막 뭔가 많이 먹고 싶어요. 지금 식욕이 엄청 땡겨. 아니, 식단 관리를 하는데 식욕이 엄청 땡겨. 아무래도 그날이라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좀 칼로리가 높은 거를 먹을까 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오늘 이 심쿵 두부 짜장을 먹겠습니다. 요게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 있어가지고요. 전자레인지에 3분 30초만 돌리면 돼요. 비닐 안 벗기고 요 종이만 벗겨가지고 3분 30초만 돌리면 되거든요. 그럼 오늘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요게 바로 짜장인데요. 짜장 냄새 너무 좋다. 그리고 뭔가 토핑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비벼볼게요. 와, 이거 봐.
와, 저는 짜장면에 단무지랑 먹는 것도 좋아하지만 김치랑 먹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김치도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완두콩도 있고 진짜 야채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지난번부터 느끼는 거지만 진짜 채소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건강식품? 식단관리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김치 하나 이렇게 싸서, 젓가락에 있는 거 살짝 양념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다. 저는 식단관리 식품이라서 좀 맛이 닝닝할 줄 알았는데 양념 너무 잘 됐어. 너무 딱이야. 김치 이렇게. 간도 잘 됐고 달달하고, 식단관리 안 하는 사람이 먹어도 맛있을 만한 그런 짜장면. 여러분, 근데 냄새는 두부 냄새도 나지만 되게 매콤한 냄새가 나요. 이름이 매콤한 짬뽕의 만남이라서 그런가? 매콤한 냄새도 나요. 되게 맛있어 보여. 냄새가 진짜 맛있어요. 냄새가 맛있어. 엄마도 냄새 맡아봐. 냄새 좋지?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채도 충분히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옆에는 왠지 볶음 짬뽕이라서 단무지가 어울릴 것 같아서 단무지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매콤해, 매콤. 근데 이게 볶음 짬뽕이잖아요. 불맛이 나요, 불맛이. 그러니까 닭가슴살도 들어있네. 이렇게. 요거 단무지랑 싸서 이렇게.
한 입. 그럼 내일 다시 올게요. 오늘은 제일 칼로리가 낮은 카레예요, 카레. 아, 카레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카레가, 위에 야채들이 되게 많네. 어? 짜장 먹고 짬뽕 먹고 카레 먹고 요 순서. 내일은 뭐 먹지? 와, 이거 뭐지? 이거는 파인애플인가? 카레는 노란 파인애플이 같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카레는 역시 김치지. 김치랑 김치 쫙. 준비야, 일로 나오면 안 돼? 일로 와. 쫙. 이렇게. 역시 카레는 김치랑 같이 먹어야겠죠? 야채도 많아요. 당근, 호박, 감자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완두콩, 거기다 닭가슴살까지. 카레가 5가지 종류 중에 칼로리가 제일 낮은데 야채가 엄청 풍부하게 들어있고요. 파인애플도 들어있어. 같이. 야채랑 김치랑 두부면이랑. 지금까지 이게 3가지째 먹는 건데요. 야채가 제일 많이 들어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호박도 있고, 그린빈, 완두콩, 당근, 옥수수, 그리고 아스파라거스도 있고. 야. 적당히 매콤하고 카레 너무 맛있다. 제가 지금 여태까지 짜장, 짬뽕, 카레 먹었는데 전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카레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짜잔! 이거는 요즘에 가장 인기 많죠. 로제. 로제 소스 되게 많이 열풍 있잖아요. 그래서 두부면을 만든 로제 파스타예요. 제가 5종을 먹어봤잖아요. 두부면 파스타, 볶음 짬뽕, 짜장, 매운 커리, 크림, 그 다음에 로제를 먹어봤는데, 제가 이거 먹으면서 가장 제일 좋게 느껴졌던 점은, 우선 우리는 밀가루 면을 먹으면 속이 약간 더부룩하거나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이게 두부면으로 만들다 보니까 속이 더부룩한 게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게 도시락 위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야채 토핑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게 저는 맨 처음에 봤을 때 되게 칼로리도 낮은데 양이 적다고 생각했었는데 포만감이 엄청 나더라고요. 두부로 만들어서 그런지 속도 편하고 포만감도 있고 칼로리도 낮고 너무너무 괜찮았던 것 같아요. 보니까 원래 이게 3가지 종류가 있었대요. 매운 커리, 크림 파스타, 그 다음에 볶음 짬뽕만 있었는데, 아니, 볶음 짬뽕이래. 로제 파스타만 있었는데, 요번에 3월 15일 날 그 볶음 짬뽕이랑 짜장이 새롭게 출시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출시된 기념으로 지금 3월 15일부터 4월 12일까지 이거 공식 홈페이지나 스마트 그 있잖아요. 스마트 뭐냐, 스마트 마트 같은 거 뭐냐, 뭐 이름 뭐지? 그걸 뭐라 그러지? 잠시만요. 스마트 스토어. <laughs> 나 이걸 까먹어서. 스마트 스토어에 후기를 남겨주시면은 이렇게 추첨을 통해서 뭘 준다 그러지? 꼬꼬빌 기프트 박스 4만원짜리 주신다고 합니다. 저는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럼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두부면 파스타, 로제. 로제 요즘 너무 맛있잖아. <laughs> 역시 뭐든지 트렌드를 따라가야 되는 건가? 요게, 이거 냄새도 너무 좋고, 제가 보니까 크림 파스타, 로제 파스타, 그다음 매운 커리에는 파인애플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로제 파스타. 로제 파스타 너무 맛있다. 역시. 제가 5가지를 먹어봤는데 지금 기억 남는 거는 이 로제 파스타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맛이 너무 맛있다, 이거. 와. 이거 먹는 장면 넣으면 너무 영상이 길어지니까 이만 저는 편하게 먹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번에 5가지 종류 이거 경험하면서 두부면에 대한 인식도 많이 바뀌었고요. 속도 편안해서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식단 관리할 때 어려움 없이 관리 잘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하반기에 계획하는 게 있는데 그건 나중에 유튜브를 소개시켜 드릴 텐데, 그때 이 식단 관리를 계속 할 거니까 이걸로 계속 한번 밀가루 대신에 두부면 한번 애용해 봐야겠어요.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나는 이제 파스타를 맛있게 먹어야겠다. 안녕.